이거는 끓여 먹는 거야?
네.
좋아. 이거 누가 누구 거야?
몰라. 이게 제 거고 이게 정준 거고.
보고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정준이 거야? 자, 오늘은 뭐야? 시그니처 메뉴 세 개 만들기. 인솔이가 아직 아무것도 없어?
저 오징어 볶음 됐어요.
메뉴 설명해봐. 어디 가노? 다 나온 거지?
예, 맞습니다.
메뉴 설명해봐.
통가래떡을 튀겨서 이제 갑오징어랑 이제 홍합이랑 해가지고 해물 떡볶이입니다.
어. 만든 뭔데? 해물떡볶이. 자, 이게 내가 내가 차릴 가게, 내가 창업할 가게에 판매할 음식을 만드는 거잖아.
가로 가로등 플래터.
예,
그럼 내가 메뉴만 봐도 내가 어떤 가게를 창업할지 각이 나온다고. 이렇게 쭈르륵 나왔어. 이거 무조건 객단가 육만 원 이상이다. 그럼 객단가 육만 원 이상 받기 위해서는 이십 대 초반 애들이 이만큼 안 먹어.
맞습니다.
그러면 이십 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삼십 대까지 노려야 되는데 네 나이가 걸리는 거지. 좋은 예로 전주 비빔밥을 이십 대 애들이 만드는 거랑 육십 대 할머니가 만드는 거랑 그냥 액면가로 보기에 어때? 육십 대 할머니가 전주 비빔밥을 만드는 게 더 맛있어 보인다는 인식을 가지는 거야. 이거는 계속 익혀?
익혀야 됩니다. 예. 그리고 드시면은 예, 책임은 제가 못 질 것 같습니다.
네.
사장님 오늘 휴무라 괜찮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만드는데 꽤나 시간 걸리겠는데?
이거 양념했어요.
야, 근데 사람 생각이 어디 안 가는 게 이거 이 요즘에서 이거 소불고기 정을 그대로 해야 되는데 진짜. <laughs> 진짜 사람 생각이 어디 안 간다. 야, 오늘 완성품 검증받는 거야. 완성품.
네.
갖고 와 그래요 빨리.
이거 먼저 먼저 드셔보시는 게
일단 먹어봤는데 이게 요즘 가장 유행하는 거잖아. 항정살 수육.
맞습니다.
이건 저번에 했던 거에서 보완한 거지.
예.
이래서 얼마야?
그래서 원가 팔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팔천 원. 얼마 팔 거야? 얼마, 얼마 팔 거야?
이만 육천 원으로.
이만, 이만 육천 원.
육천 원.
수입산이지.
예. 아, 뭐냐 냉장 한돈으로 하면 너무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근데 이렇게 할 거면 두정동은 빡센데. 이게 뭔 말인지 알아? 지금 신부동에 잘 되는 가게 가보면 안주 가격이 미쳤어. 우리가 따라할 수 없어. 걔네들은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물류랑 제조 과정을 다 가지고 있는 걔네들이 대량으로 떼어서 완전 싸게 돌려보낸다고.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 우리는 식자재 마트 가서 우리가 직접 떼와야 되니까.
그 가격적인 면에서 못 비빈다고. 근데 어차피 우리가 아까 원래 보쌈 메뉴 하려고 그랬잖아. 알지?
예. 근데 사장님, 앉아서 먹으면 안 돼요?
이제 류대수의 먹방 브이로그.
<laughs>
여러 가지 드시네.
이거야 어차피 검증된 맛이니까.
맞습니다.
이게 얼만데? 이거 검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 개당 이거 얼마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해보고 첨가되면.
야, 이거 어차피 가게 다 파는 거 섞은 거잖아.
네, 맞아요.
맞지?
네.
실제 윙봉이 개비싸다. 옛날에는 한 봉지에 팔천 원에 떼한 걸 우리가 팔았는데 지금은 거의 만 사천 원이래. 두 배 넘게 올라서 실제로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너무 안, 안 남는 메뉴야.
네.
근데 이렇게 하면 더 안 남겠지. 네가 더 때려부, 감자까지 때려부었으니까. 그럼 이거 이렇게 해서 한 이만 오천 원 팔아야 돼. 물론 팔아도 되긴 하지만 네가 가져가려는 컨셉 자체가 중요한 거야. 원래 우리가 보쌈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포션 잡아놨다가 주문 딱 들어오면 찜기에다가 빡 쪄가지고 그때 보여준 것처럼 손님 앞에서 찜기를 딱 열어. 그럼 연기가 퐁 하고 나올 거 아니야. 이거를 해보려고 그랬다고. 근데 물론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받아도 돼. 근데 그 가격을 받기 위해서는 손님이 밖에서부터 우리 가게를 보는 시한성과 들어와서부터 느끼는 그런 서비스적인 마인드, 가게 청결 상태, 때려놓은 조명 가격까지 다 어느 정도 이게 조합이 돼야 된다. 아, 새우가 아니라 뭐야? 쭈꾸미 대가리야?
저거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왜 이렇게 조그마해?
쭈꾸미 대가리.
이게 갑오징어야. 내가 생각한 갑오징어 좀 다르네.
미, 미니 미니 갑오징어.
아, 가보시고 이렇게 생겼어.
애기 아니에요?
그러게, 이거는 쭈꾸미라 되겠네.
어, 그런 세발낙지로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정준이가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긴 하다.
맞습니다.
잘하네. 만약에 내가 이, 이, 이 메뉴 세 개로 가게를 차린다면 테이블은 다섯 개. 집중할 것 같아.
네.
테이블 다섯 개만 가져가는 거지.
아,
그럼 어떻게? 객단가가 육만 원 되면 만석 채우면 삼십만 원, 두 바퀴면 육십. 그러면 평수는 테이블 다섯 개니까 십팔 평 이하. 그러면 한 달에 뭐 많이 팔면 이천에서 이천오백까지 나오겠지. 주말에는 더 많이 팔릴 거니까. 그러면 딱 좋아. 테이블 다섯 개면 직원 하나, 아무리 바빠도 잠깐 파트 하나 더 쓰면은 딱 맞아. 그럼 얼마 남아? 한 달에 한 칠백, 팔백 남는 거야. 이렇게 가져갈 거라면. 이거 전부 다 무거운 음식이잖아. 근데 무거운 음식을 가져가는 게 단점이 있다. 초객을 못 잡으면 끝나.
음.
여기 오사청 같은 경우도 살짝 무겁지. 그러니까 초객을 못 잡으면 끝나. 그 말이 뭐냐면 아홉 시 이전에 한 바퀴 돌려놨었어야 돼. 근데 그러기 위해선 지금 시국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마케팅,
마케팅인데 어떤 마케팅?
바이럴 마케팅.
그래, 퍼스널 브랜딩이랑 바이럴 마케팅 해야 된다. 네가 스스로가 브랜딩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널 공유하게 만들어야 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방법.
지금은 네, 좀 이따 보여줄 건데 네이버 플레이스 지금 강남에서 점심 먹는다 치자, 저녁 먹는다 치자, 강남 저녁 맛집이라 치잖아. 그러면 가게 이름이 강남 선릉 포스코 저녁 점심 아침 맛집 전문점, 가게 이름이 존나 길어.
다 갖다 붙이는
다 갖다 붙였어. 키워드를 그냥 가게명에 다 갖다 붙였다. 나중에는 우리도 두정, 신부, 입장, 선거, 직산, 공주대, 백석대, 행복감자 전문점 이렇게 해야 될 수 있어. 너무 어이없지.
통 가래떡 뽑기입니다.
둘 다 떡볶이네.
맞습니다.
이 떡볶이의 단점.
너무 식을 식으면 식으면 맛없다.
그렇지. 식으면 어쩔 건데. 이 안주라는 개념은 바로 먹는 게 아니다.
음.
이 상태로 한 시간 있을 수도 있어. 기본적으로 맛은 다 잡혀있네.
네, 맞습니다.
이거는 뭔가 그 전에 오일장이라고 아이템 만들 때 어울릴 만한 메뉴긴 하네. 이 골뱅이 소면이 참 유행을 탔던 음식인데 사람들이 기본은 간다고 생각하지만 기본은 안 가. 잘 안 시켜. 근데 왜 많이 하냐? 보관이 용이한 거야. 왜? 소면은 어차피 건조된 상태로 그냥 처박아 놓을 거고, 골뱅이는 어차피 캔에 있는 거 쓸 거고, 그러니까 안 나가도 상관이 없는 메뉴인 거지. 야채는 어차피 가게에 있으니까 돌려 쓰는 거고.
킥입니다.
<laughs> 이게 킥이야? 아, 이게 킥이야?
그게 다 들어가 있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여기
골뱅이 소면에서 이게 킥이야?
문제가 네, 얘가 말하 <laughs> 말하지 않.
<laughs> 정준이 메뉴가 아니긴 한데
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한 대 있잖아.
견제.
가게는 뭐야? 스마일 머신인데?
스마일 다시.
거기 거기 아니야?
아니 근데 제, 제
신구동.
골뱅이 소면은 생각보다 골뱅이 비싸대.
맞습니다.
골뱅이가 쌀 거 같잖아.
좀 비싸요.
요만한 끼는 칠천 원 막 이래.
팽.
그럼 얼마 팔까?
팔천 팔천 얼마였어요.
얼마, 얼마 팔까 이거? 삼만 원 팔까?
아니요?
어?
구천구백 원? 만천 원?
이거 구천구백 원에 판다고? 이게 팔천 원짜리 골뱅이가 들어가는데?
많이 먹으라. 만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씨, 기본이야 개새끼 아니야!
아직 메뉴 이거 측정 안 해봐가지고 메뉴 안 나오고 맞습니다.
야, 오늘 완성품 가져오는 거잖아. 야, 골뱅이만 팔천 원짜리 들어가고 소면도 못해도 이백 원 들어갔을 거고 야채까지 이거 다 합치면 못해도 칠백 원 들어갔을 텐데, 그러면 원가가 거의 만 원대인데 만 천 원에 팔면 씨발 천 원? <laughs> 으악!
좋아하다.
되게 좋아하다. 어, 진
만 천 원이면 나 사서 먹을래.
장사해라. 네 돈으로 해라. 네 돈.
좋은 술집.
죄송합니다.
한 개 팔면 천 원 남겨 먹는.
와우.
박리다매.
이게 어떻게 박리다매고 씨발. 이거는 그냥 망하는 거지.
그냥 그냥 뭐.
제가 물어봤잖아요. 삼만에 팔 거냐고. 그래서 골뱅이 소면 요새 뭐 족뱅이라든지 골뱅이를 대체할 식품을 넣는 거야.
음.
그죠.
그러니까 골뱅이 소면의 업그레이드 품목 같은 거지. 근데 족뱅이도 너무 많이 유명해졌지. 그러면 차라리 니는 하지 않는 가, 뭐
간뱅이.
담배, 감자.
감자배기?
감자, 감자.
어디 가니까 오리, 오리고기가 요새 요새 잘 나오거든.
감자 잘.
오리고기로 해서 오리 어 뭐 오뱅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많이 만들더라고.
오뱅이.
근데 완성품이라는 개념이 맛이 완성이라는 게 아니야. 얼마에 팔지도 생각해야 되고, 내가 보관하는 방법, 어떻게 이거 짜는지, 레시피를 할 때도 이런 거 다 생각해오란 뜻이었어. 근데 얼마 팔지도 몰라. 원가도 얼마나 몰라. 그럼 이게 어떻게 완성품이라는 거야?
맞습니다.
어때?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은 일단 이거 다 같이 먹자. 앉아 앉아 앉아.
음.
어때? 먹을만해, 목경아?
근데 술안주니까 술이랑 같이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아, 술을 지금부터 먹는다고?
한잔 할까?
야, 오후 한 시부터 술 먹으면 장사 안 할 거야?
저 오늘 휴무예요.
너. <laughs>
그래서 <laughs> 저 오늘 휴무예요.
아, 맞네. 맞네. 어쩐지 난 출근해야 되는데.
아, 야, 오늘 휴무인 새끼들은 소주 까. 그러니까 생물 오징어 자체가 이 계절을 엄청 탄다고.
조금 조금씩 드시라고 좀.
네.
그 먹이 때는 구해지지도 않아.
네, 금호이 때 제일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 그럼 그때 와가지고 오징어 이제 못 팔아요 할 거야? 그 전에 이미 완성품이니까 그런 물류 루트를 찾아놨었어야지.
유명하니까 제일
이거는
잔치국수입니다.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 까맣진 않는데 간장을 좀 실수로 많이 넣어가지고.
이거 옛날에 김혜민이 했다 실패한 거 아니야?
나니?
그거 건강국수요? 아, 그거. <laughs> 그, 짠 거 먹으면 딱 좋은.
건강국수.
이거 먹으면 맛있겠다.
건강국수.
진짜 건강해, 이거. 계란 반숙이네.
근데 나는
잘 삶았다.
이 요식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음식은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는 수준에 올라와야 된다 생각하거든?
근데 저게 생겼더라고. 저게 하나 망하고.
물티슈 좀.
정말 놀라운 건 얘를 만들면서 잔치국수를 못 만들어. 이게 무슨 말이야? 너 저번에 너 반숙에 짜파게티 실패했지?
맞습니다.
반숙에 짜파게티 실패한 사람 꽤, 꽤 되지? 도현지 어디 갔어?
지금 지금 카페에서 일하고 있을 겁니다. 딸기 저거.
그러니까 이게 멋있어 보이고 퍼포먼스적으로 뭐 좋아 보이고 남들이 먹을 만한 그런 대단한 메뉴는 어떻게든 찾아서 만들어 본다.
다리 같아.
왜? 시중에 나온 레시피를 베껴서. 그런데 이런 가벼운 잔치국수 하나 제대로 못 만드는 게 말이 되냐고. 야, 간도 안 맞고 아예 그냥 맛 자체가 안 나오잖아.
어렵네.
간장을 더 넣어서 짜야 된다며. 안 짜.
아, 먹고 있는데, 진짜.
아니 원래 원래는 이게 국물 색깔이 그 색깔이 아니고 간은 이걸로 이제 맞추는 가리기로.
다 네가 원하는 최고의 맛으로 맞춰봐. 그래, 먹어볼게.
어.
이 정도.
끝이야?
한 스푼. 저는 기호에 맞게 맞춰서 간 조절해서 드시는 거예요.
아니 진짜.
자, 저기서 제가 배운 거 써먹겠습니다. 일 번.
죄송합니다.
이 번.
너무 잘했습니다.
삼 번.
몇 대 맞습니다.
아니, 네가 섞어서 맛을 보고 나한테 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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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고의 맛이 뭔지. 그 네가 생각했던 그림의 맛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씨발 먹어보지도 않고 뚝 본 다음에 이겁니다 하면 내가 어떻게 하래? 야!
방, 방금 위험했습니다.
저는 손님들에게 친절합니다. 손님들에게만 친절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나가야 될 것 같더라고.
응? 어떻게 어제 거보다 더 맛없냐?
일단 이거, 이거 먼저 해볼까요? 이거, 여기 먼저.
좋아.
불, 불 좀 줄이겠습니다 이제.
어. 이거는 설명해봐. 근데 얘 같은 경우 표고버섯 이렇게 하면 아무 의미 없이 얘는 그냥 모양적으로 사진 찍기 좋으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두 개, 세 개, 네 개 쓸 필요가 없어. 그냥 하나 작은 거 모양 내기용으로 하는 거지.
네.
이렇게 하면서 옆에 한번 찍어봐.
여기는 지금 모임입니다.
잔치야?
모임.
소모임 같은 거?
예.
모임 주제가 뭐야?
밥이요.
먹방. 먹방 야미.
품평회라는 법목을 갖고.
어, 밥 같이 먹으실 분 그런 모임이야?
네네네. 이십 대 솔로 남성, 솔로 여성분들.
얘는 근데 너무 흔한 저건데?
오뎅탕이요?
맛이 달라?
아니요.
뭐야? 너무 흔한 오뎅탕이잖아. 먹어본다.
어제 먹었을 때 별로였는데.
우와!
맛없다.
네 여친 데리고 와. 일로 와.
<laughs> 먹다가
야, 이거 먹어봐.
역시 국물 잡기가 다 빡세네.
아는 맛.
죄송합니다. 전 아주 솔직한 사람입니다.
가운데 이거 퍼가지고 먹어.
음.
맥주 먹고 싶어.
음.
음. 아, 맞네. 원래 비어 쪽으로 걸려 있었으니까.
어디가?
빠따 가지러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고깃집이지?
음.
안 돼, 빠따 안 돼.
어? 뭐야, 왜 이렇게 싱거졌냐? 아까, 아까 짜가지고 물 보는데.
야, 오늘 완성형 가져오다 완성품.
그만 찍을.
몇 번 해봤어?
그.
빠따 어디 있대?
세 번 했는데 맛이 왜 이래?
아, 근데 어제는 좀 짜가지고 오늘 물 좀 더 넣었는데.
안 되겠다, 갖고 와.
괜찮은데?
몇 번 한 거.
빠따 갖고 와.
아니, 오.
어?
국물만 좀 짜면 괜찮겠다.
손님한테 가가지고도 그래라. 근데 국물이 좀 짜매. 어제 분명히 제가 세 번 만들어 왔는데 좀 짜매 괜찮을 것 같은데.
국물
그렇게 손님한테 말할래?
저 떡볶이랑 먹으면 맛있다.
사람들 안 말해.
진짜 무슨 말인지
뭔 말인지 알지?
네.
건강한 맛이.
아까 전에 짜다고 했는데 아니었는데.
이 떡볶이랑
그래, 아까 짜, 분명 방금 짜가지고 물 좀 더 넣었는데.
그래요?
많이 좀
후식 나왔다.
안 되겠다. 야, 오늘 여기까지.
이거 줄까?
슬레이트 하나, 둘, 셋.
잘
야, 근데 이거 두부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 내가 여기서 계속
아니 원래 한 문데 제가 하다가 중간에 떨어뜨려가지고 반모 됐어요.
어. 어.
한 번 말고 반모예요.
어때, 목경아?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꾸 뭐 흘리는 남자.
그 두부만 흘리면 다행이게요.
어? 어?
어?
어?
뭘 흘리는데?
매력?
아니 근데 이거는 왜 한 입 마시고 안 드세요?
아, 아는 맛이 아, 아는 맛이니까.
<laughs> 아까부터 좀 궁금했는데 어. 이거 왜 한 입 하고 여기 이렇게 그대로 숨겨두셨어요?
그거 나 사랑하는 사람 먹어.
에?
<laughs>
잘한다. 사회생활 잘한다.